얘네들 봐. 봐봐. 아유, 얘 불쌍하게 이러고 있어. 놀아달라고. 응? 여기 애기들. 애기들. 아, 그래, 그래. 아우, 만져도 가만히 있는다. 새끼들이야. 응? 아유, 귀엽다. 아유. 아유, 얘 귀엽게 생겼다. 조금 못 생겼어, 얘. 넌 괴롭히지 마. 괴롭히면 내가 혼내줄 거야. 얘네들도 이- 만지러 가봐야지. 도망가, 얘는. 아, 얘는 처량하게 이러고 있어. 그래, 놀아줄게, 조금 있다가. 아이, 아이, 애기들 먼저 놀아줄래. 야, 어, 도망가. 얘는 용감하게 안 도, 아유, 도망, 무서워서 도망갈 거야. 아유, 도망갔어. 응, 다 도망가면 어떡해. 밥도 다 먹고. 그래, 아유, 알았어. 들어가서 놀아줄게. 응, 그래. 응, 기다려.